자, 늑대왕 보로, 목마의 여왕, 릴리트, 궁극의 폭풍의 부름, 홀리스피어로 초반에 조져야죠. 아, 일본인들은 꼭 펜네를 쓰네.
아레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이, 이런 편견을 가지면 안 되는데 진짜 일본 사람들 제일 싫어요, 진짜. 얘네들이 정말 싫어요. 아, 나도 펜네 써야 되나? 여러분, 저도 펜네 써야 될까봐요. 아, 진짜.
카드를 무덤에 버렸습니다.
아, 아 그런가요? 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
자원을 축적했습니다.
조심히 할게요.
무덤에서
소환 카운터? 소환 카운터? 한 칸짜리로 소환 카운터 마나 오를 태웠어요, 지금.
소환수가 튀어나왔습니다.
한 칸짜리로 마나 오를 태웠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위치를 이동해서 명치를 겁나 때리도록 할게요.
소환수가 소환되었습니다.
저는 명치를 때리고 싶으니까요. 펜네는 자기가 쓰면 안 돼요.
소환수가 도착했습니다.
그러니까. 그러니까 네가 쓰면 종이장처럼 찢김. 맞는 말이야. <laughs> 내가 쓰면 펜네는 종이장처럼 찢겨요.
적의 소환수를 쓰러뜨렸습니다.
명치를 때리고, 명치를 때립시다. 명치를.
적이 레벨 이가 되었습니다. 레벨 이가 되었습니다.
또 레벨업하고 때리고. 아, 내가 쓰면 종이장처럼 찢기고.
소환수가 도착했습니다.
하필이면 왜 지금 저걸 쓸까?
적의 소환수를 쓰러뜨렸습니다.
왜 하필 지금 저걸 쓸까? 아주 완벽해!
불 이어
<laughs> 아주 완벽해. 어, 이건 퍼펙트. <laughs> 어? 설마? Yes! <laughs> 난폭한 알파카가 나왔어요. 안 돼! <laughs> 안 돼!
자원을 축적했습니다.
자원을 축적해야겠습니다.
적이 레벨 삼이 되었습니다.
아, 이게 펜네니까. 펜네라서 지금
당신의 턴입니다.
봐봐요. 잘 봐요. 제 진짜 농담 안하고 이거 올리고 싸대기 한번 때려볼게요.
아, 아깝다. 다음에 싸대기 또 때려야지. 마법 쓰겠는데?
적이 주문을 시전하였습니다.
아, 이런 씨. 싸대기 또 때립니다. 안 죽어요, 쟤.
무덤에 있는 소환수와 주문을 재생시켰습니다.
안 죽어요. 안 죽어. 아, 주문 카운터. 야! <laughs> 니가 마, 어? 그러면 마, 어? 어? 내가 마, 어? 니 이렇게 때리고 마, 어? 또 때려야지. 이거를 위치를 바꾸든가.
강력한 소환수가 도착했습니다.
어, 백호가 저기 나오면 안 되는데. 아, 어, 이거 백, 백호가 나오면 안 되는데? 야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? <laughs> 잠깐만. 어, 야, 잠깐만. 나 이거 좀 위험한데?
카드를 무덤에 버렸습니다.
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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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호형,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<laughs> 백호형. 백호형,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어, 미치겠네?
추가 자원을 얻었습니다.
안 돼, 백호형, 형이 왜 거기서 나와?
상대가 무덤에 있는 소환수와 주문을 재생시켰습니다. 적이 주문을 시전하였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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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런 미친. 야, 잠깐만, 잠깐만.
아군의 전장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습니다.
와, 씨. 아, 백호형 왜 거기서 나와? 어?
자원을 축적했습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이러면 안 되잖아. 와, 잠깐만, 내 연승이 여기서 깨져? 아, 백호형, <laughs> 백호형.
추가 자원을 얻었습니다.
야, 백호형 거기서 왜 나와?
자원 얻기를 선택했습니다.
<laughs> 아, 미치겠다. 아, 씨, 미... 아, 아니, 백호형 형이 왜 거기서 나와?
상대가 추가 자원을 상대가 자원 얻기를
<laughs> 아니, 이거 쓴 애가 있어? 와, 이걸 쓰는구나. 공격력 올리려고. 와, 야, 진짜 미쳤다. 아, 싸대기 너무 빨리 때렸나? 내가 싸대기를 너무 일찍 보여줬나, 괜히? 야, 씨. 아, 내 연승. 아, 백호형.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백호형.